치지직에서 주최한 네 번째 치스티벌
Headbangers, Rhythm Royale.
에 레밀레기가 아야츠노 유니님 팀에 합류하게 됐는데 레밀레기는 개인보다 더 큰 시련이 있었다. 그건 바로 의외로 조금 낯을 가리는 편이라 인터뷰를 생각만큼 잘 못한다.
야, 이거 다음 난데 어떡해. 나 이런 텐션 못 낸다고.
하지만 게임 실력은 최상급 포식자라서 가볍게 예선 통과. 그렇게 본선에 최종 6인으로 선발됐다. 과연 아야츠노 유니팀의 운명은 어떻게 될지?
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리듬으로 펼쳐지는 치열한 대결에 최후의 승자팀을 가리는 치스티벌 팀 대항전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일단 선발된 인원들이 좀 28명이죠. 네 팀으로 이제 진행이 될 예정인데 팀원 선발전은 모두 마무리가 됐고 오늘 팀 대항전입니다. 1등을 차지한 한 명이 속한 팀이 승리. 이제 가장 승리 횟수가 많은 팀이 최종 우승입니다. 네, 이제 마지막 팀이죠.
야.
아야츠노 유니팀의 인터뷰가 남아 있습니다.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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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우리 레밀레기님부터 안녕하십니까?
아, 네, 안녕하세요.
제가 그 영상 올리신 거 봤거든요. 본인이 MVP 상금을 쓸어 가겠다?
너무 희망회로였고요. 많은 분들이 다들 연습을 정말 많이 하셨더라고요. 제가 또 리듬게임 대회 같은 걸 좀 나가다 보니까 연습을 많이 했는데도 이게 떨어져서 후회가 남으시는 분들이 많이 보이는데 연습 많이 한 만큼 후회 없는 경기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다들.
바로 넘어갔습니다. 1라운드 런 펭귄 런.
S키와 D키로 노트를 처리하는 미니게임. 타이밍에 맞춰 정확하게 누르면 된다. 플레이 방식은 뮤즈대쉬와 비슷하다.
런피런 우이 레코드 중복안 나옴.
아, 안 좋은데 그러면 오히려 그냥 이게 마지막에 나와야 되는 나는. 네, 근데 처음을 좀 여유롭게 넘길 수 있다는 거는 오히려 좋긴 해요. 네.
호호. 호.
아, 보러 간다.
호호.
축구 경기장에서 펼쳐지는 미니게임. 왼쪽에서 굴러오는 공을 타이밍에 맞춰 골대에 넣으면 된다. 리듬 세상 DS의 부품 조립과 플레이 방식이 똑같지만 방해 요소가 있어 청각에 집중해야 한다.
한 개 삑. 두 개 삑 났나? 이거 잘하셔, 이거. 파라테시모. 아. 와.
WASD키를 이용하여 랩을 기억했다가 박자까지 정확히 따라해야 하는 1대1 서바이벌 방식 게임. 그래서 운이 안 좋으면 같은 팀과 대결을 할 수 있다.
아, 제발.
아이고, 내전이다. 아, 네, 야, 여기도 내전이야. 아, 뭐 이래. 아, 헷갈렸어. 그래도 피자 둘 올라왔어요.
진심으로 하신 거래. 아유.
좋아, 좋아.
아, 이거 엔타이너님 어떻게 이기냐.
WASD키를 이용하여 레코드판 트랙의 음을 연주하는 게임. 하지만 허니추러스 팀의 엔타이노님이 이 게임을 상당히 잘한다고 한다. 과연 레밀레기는 1경기 MVP를 가져갈 수 있을지?
아니, 안 돼. 왜 죽이에요, 이거. 아니. 안 돼. 아, 이렇게 해도 안 될걸요, 근데. 마지막 노트를 빠르게 눌러야 되는데, 이게 서버 핑이랑 이런 것도 연관이 있어가지고, 엔타리노님이 이걸 너무 잘하셔요, 근데. 어? 아니지? 아, 모르겠다, 이거. 어? 아, 어? 아, 2등이요. 근데 저 4번 다 2등 했나요, 혹시?
겹치면 헷갈리더라고.
그냥 하면 못 이기는 거 아니까 템, 어? 와, 이게 이렇게 되네.
33분에 와서
방심한 거 아닙니까?
아니,
호우가 좀 슬프더라.
나이스. 얘는 자신 있어, 괜찮아.
건반에 녹색 불이 들어오면서 소리가 나는 순서를 기억한 다음 WASD키로 건반을 조준하고 엔터키로 녹색 불이 들어온 순서대로 빠르게 맞추면 된다.
1라운드는 템 당했고 2라운드는 튕겼고 3라운드 피존 나와서 깔끔하게 한번 따고 가자. 응?
진짜.
Perfect shot. 아.
네.
올라갔어. 아.
아, 리민이 그거 스텝 반응이면.
이거 제발 피좀.
WASD키를 이용하여 왕의 움직임을 재현하는 게임. 한 번이라도 왕의 움직임과 다를 시 바로 탈락하게 되는 생존 게임이다.
아, 너무 자신 없다 이거. 아, 큰일 났다.
Ready? 3, 2, 1.
컷! 그래도 다행이에요. 한 번은 이겼네요. 그래도. 아.
4경기도 힘내서 우승을 목표로 하려고 했지만 이번에도 서버 이슈로 또 튕기게 된다.
또 안 넘어가졌어요. 아, 튀겼어요.
가지고
5경기를 꼭 승리하여
맞아요.
네, 그 차이가 좀 있을 것 같긴 하거든요.
2승을 얻어야 하는 상황. 과연 아야츠노
좀 달라질 수 있는 마지막 경기가 남아
아,
유니팀은 2승을 할 수
있고요. 이제 될까요?
드디어 준비가 됐나요?
있을까?
아, 이제 가나요?
근데 하루나비님 계시거든.
그건 또 그냥 운이 좋았던 건데 그러면.
아, 러브님 잘하시는데.
아, 진짜 속상하네.
일단 저희 팀원분들의 울분을 담아서라도 이번에 최선을 다해보겠습니다. 진짜.
화살표 방향키를 이용하여 코치의 동작을 기억했다가 따라하는 미니게임. 총 10명이 다음 라운드에 진출할 수 있다.
뭐야, 왜 이래? 키보드가 안 먹었어. 이거 초비상인데?
이대로 가면 탈락 위기. 일반 아이템을 획득해도 역전이 사실상 불가능한 상황. 여기서 역전하려면 단 한 가지 방법이 존재하는데 그것은 바로 게임을 10판을 해도 한 번 보기 힘들다는 슈퍼 보너스를 먹는 것. 레밀레기는 이 아이템을 꼭 먹어야 한다. 과연 이번 게임에서 슈퍼 보너스를 먹을 수 있을지?
일단 보너스 일단. 아, 근데 야, 너무 차이 나는데 이거? 이거 하늘이 돕는다. 이거 하늘이 돕는다 진짜. <laughs> 와, 하늘이 도왔다 진짜. 뭐야, 여러분들의 간절함이 하늘이 도왔어요. 아니, 저 진짜 하늘이 돕나봐요.
그러니까 저도 맨날 흔들려가지고.
안전하게만 하자 이거.
분이었는데 선생님.
피전 한번 주라 진짜로.
호호호호.
아,
WASD키를 이용하여 수레를 결승선까지 통과하면 되는 게임. 다른 게임에 비해 아이템 효과가 매우 뛰어나 최대한 아이템을 획득해야 우승 확률이 높아진다.
아, 하늘이 도왔다 진짜.
기적 같은 생존으로 2승을 해버린 레밀레기. 그 덕분에
자,
아니 이거 뭐예요? 이거 숫자가 왜 이래요?
극적인 동점 상황이
21.3대요?
네, 점수가 완전 동일한 경우에는 배틀 오브 댄서 모드로 스탠다드 선수와 레밀레기 선수 두 명이서 진행.
발생하게 되어 각 팀의 MVP들이 배틀 오브 더 댄서 모드로 마지막 승리팀을 결정하게 된다.
거기서 이긴.
레밀레기한테 굉장히 익숙한 리듬게임 방식의 진행인데 과연 최종 결승전의 우승자는 누가 될지?
그러니까요.
얘기 한번 들어봐야죠.
지금 딱 이쪽 디코로 오면 될 것 같은데요? 일단은 상대가 스탠다드 선수인데 레밀레기 선수는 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미니게임이면 모르겠는데 리듬 게임이 본진인 저한테는 안 되시죠. 네, 제가 이겨야죠.
그래요? 마침 공교롭게 스탠다드님도 지금 딱 들어와 계시거든요. 계십니까?
아, 네, 지금 불려왔는데요.
네, 들으셨나요?
네, 지금 근데 제가 경기를 준비할 때 이런 룰이 있을 거라고 전혀 듣지 못해서 그 게임을 한 판도 안 해봤거든요.
이게 공지는 되긴 했어요. 우승 룰 공지는 다 전체적으로 뿌리긴 했거든요.
이게 바로 스탠다드님과 저와의 차이가 아닌가 싶습니다. 저는 연습을 하고 왔어요.
모두 고려하기.
그래서
그러면 저희 준비하시기 전에 각자 각오 한 말씀씩 부탁드릴게요.
이렇게 될 줄 몰랐는데요. 제가 최대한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laughs>
레밀레기님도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사실 좀 전에 약간 디스전 같은 느낌이라 연습하고 왔다고 했는데 저도 딱 한 판밖에 안 해봤거든요.
아니,
할만한데?
저도 사실 잘 몰라요. <laughs> 죄송합니다.
과연 허니추러스 팀 대 아야치노 유니팀의 우승 결정전, 이 한 판에 모든 게 달려 있습니다.
진짜 진짜 찐막.
정말 이 한 판으로 모든 게 결정이 됩니다.
화이팅! 피하지 않겠어 나는. 어! 좋아 좋아.
오케이. 본진이야! 내가 리듬게임 본진이야. 그래도! 키가 늘어나요. 그리고 이게. 예. 내 등에는 수많은 1, 2팀 분들의 한이 서려있다! 와! 아, 중간에 한번 놓쳤어, 키를. 평소에 수많은 서커스로 달렸는데 나한테 이 정도는 아무것도 없지? 이 노래 그거잖아. Faster Than Sound 노래잖아, 이거. 마지막 다운 노래가 나왔다, 그래도. 참고로 이거 한 손 연타예요. 양손으로 하니까 씹혀가지고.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축하드리겠습니다. 일단 우리 레밀레기님부터
와, 진짜 하늘이 도운 승리가 아니었나 싶습니다. 제 등에는 아쉽게 이제 선발전에 떨어지신 유니팀 분들과 본경기에서 억까를 좀 많이 당하신 그런 분들의 짐을 제가 다 지고 어떻게든 이기자라는 마인드로 열심히 했습니다.
그 1대1 대결은 좀 어떠셨어요?
아무래도 이제 제 본진이랑 거의 비슷하다 보니까 누가 와도 이길 자신이 있습니다.
이기고 나서 저렇게 말씀하시니까 더 멋있어요.
팀원들에게는 뭐 만족할 만한 승리라고 좀 생각하시나요?
지금 올라오신 분들 말고도 전날 새벽까지 계속 연습하시고 같이 연습 굉장히 많이 하셨거든요. 그래서 모든 분들의 그런 연습 다 도움 되지 않았나 생각합니다. 제가 또 우승할 수 있었던 게, 그래도 저희 팀장님이 또 마지막에 잘해주셔서 또 동점까지 만들었잖아요. 아, 또 그 덕분이 아닌가 싶습니다, 진짜. 아, 근데 저 열 올라서 에어컨 좀 틀게요. 와, 씨. 와, 나 죽겠다, 진짜. 여기서 고백. 대회보다 대화가 더 힘들었어요.
아! <laughs>
다들 안녕.
안녕냥.
아, 끝났다. 아, 힘들어. 시청자분들도 이번 뭐 한다고 또 놀러 오셔가지고 또 재밌게 보셨으면 감사드리고요. 일단 오늘 방전돼가지고 좀 쉬러 갈게요. 갑니다. 고생하셨습니다. 바이.